배드민턴 동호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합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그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어떤 아쉬운 뭔가에서 조금 더 아이디어가 되고 이랬으면 좋겠네요. 어, 또 중구난방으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라켓 두 자루는 그 영민님께서 보내오신 라켓이거든요. 지금 도착했고 바로 작업해 가지고 그립 피팅을 한 거예요. 그립 피팅이란 게 뭔지 알죠? 자기가 원하는 나무 사이즈가 있어요. 그 나무 사이즈에 대해서 그 원하는 대로 제가 이렇게 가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 가공을 해드린다는 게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집에서 사포나 뭐 커트칼이나 이런 걸로는 너무 절대적으로 이런 이야기 하면 좀 거북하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는데 불가능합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 팔각을 그대로 균일하게 이렇게 딱 세워줘야 되거든요. 우리는 이 각을 손가락으로 느끼면서 스트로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 각이 뭐라 그래야 되나? 대칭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평행, 대칭, 그리고 요런 각들이 원래 그런 라인에 맞춰 갖고 정확하게 이렇게 배치가 돼야지만 라켓을 똑바로 이렇게 파지할 수 있거든요. 여기 조금 잘못되면 울퉁불퉁하면 이거를 우리 손이 다 느껴요. 그리고 내가 정확하게 저 라인으로 보내야지 하는데 이 각이 이렇게 삐뚤어진다는 거죠. 이 피팅이라든지 함부로 손을 대게 되면 말이죠. 그래서 그립 피팅을 이렇게 돈을 주고 의뢰해 오시는데, 오늘 같은 회원님의 이야기를 통해 갖고 여러분들이 혹시 답을 못 찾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손그림을 그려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 웃기게 이 손그림 그린다고 해갖고 제가 막 엄청난 포맷이 있는 건 아니에요. 저는 제 기준으로 제 마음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똑같다. 대신 저는 더 미쳐봤고 더 오랫동안 동호인 생활도 하고 장사를 하면서 많은 어떤 고객들에 대한 데이터 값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생각해서 이제 이분이 자기소개를 충분히 하신 거예요. 주문 신청하시면서 자기는 타올그립 유저인데 땀이 많고 어떤 타올그립을 썼는데 좀 불편하고 두껍고, 그러면 저는 똑같아요. 그냥 제 손이 작은 손이 아니거든요. 엄청 커요. 엄청 큰데도 불구하고 제가 타올그립 유저잖아요. 저도 타올그립밖에 안 쓰는데 그 중에서 싱글터프 오리지널만 쓰는데 그 기준에서도 저는 엄청 얇게 써요. 거의 뭐 지 에잇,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만드는 거잖아요. 뭐 지 파이브, 지 식스, 지 세븐, 지 에잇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그 숫자가 커질수록 그립이라는 개념이 G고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얇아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쓰니까 너도 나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내가 이 손 크기인데 내가 이런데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제 기준으로 장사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만 솔직하고 정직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의 손을 그려오라는 건 좀 웃기지만 여러분 제가 요렇게 비교해 봐요.
어? 너 손 나보다 꽤나 작네? 그러면 내가 이 정도, 내가, 그러니까 제가 제 타올 그립을 개발해서 제작하고 다 제가 사용하고 있으니까 너가 이 타올 그립을 쓰려면 내가 이렇게 작으니까, 내가 이렇게 얇게 가공하니까 너는 조금 더 얇게 가공해주면 만족할 것 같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피팅에 추천을 해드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분들이 본인 스스로, 아, 기필코님, 나 이게 손그림 그려 보내줄 테니까 당신이 내가 요 타올 그립의 종류를 쓰고 싶으니까 이 두께감에 맞춰 가지고 조금 꼭 정형화된 뭐 지 식스 내가 요구는 했지만 더 얇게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미리 해오시죠. 여러분들이 타올그립 유저들이 왜 그립 피팅에 대해서, 그러니까 얇은 그립이에요. 쉽게 표현하면 꼭 저한테서 그 돈을 주고 꼭 기필코가 이렇게 가공해주는 그립 피팅을 받아야 된다, 이 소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돈벌이용으로 제가 설득한다고 듣지 마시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제 중구난방입니다. 자, 이거 뭡니까? 악력기 아닙니까? 악력기. 여러분들한테 이제 악력, 우리가 악력이 왜 중요해요? 스트로크 하다 보면 뭐 손목 힘을 길러야 된다, 악력으로 쳐야 된다. 악력으로 쳐야 되지. 악력이 딴 거 없거든요. 공이 빨리 오면 이렇게 탁 그냥 순간적으로 못 댔게 탕 쳐주는 거예요. 탕 쳐주는 거. 이렇게, 그러니까 아유 움찔, 아 뜨거, 아 뜨거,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탁 움찔해주는 이거를 얼마나 더 강한 힘으로 딱 잡아줄 것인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악력이 우리 배드민턴에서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게 상급자로 가면 갈수록 어느 천년의 스트로크 팔로우 우아하게 하고 앉아있는 그런 것들은 정말로 내보다 급수가 한두 급수 아래여 가지고 공이 오는 게 완행열차처럼 천천히 오는 걸 우아하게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거고, 제가 봤을 때는 팔로우 스윙 이것도 할 겨를도 없어요. 급수가 높아지고 나하고 대등한 실력의 어떤 그런 상대편이 스매싱을 때린다? 그럼 어느 천년에 하고 있노? 저는 그래요, 개인적으로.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수비도 이 퍼올리는 이 수비, 이거, 이거는 스피드가 느릴 때나 이렇게 퍼올리는 거지 그냥 대받아치는 것밖에 없거든요. 땅 부딪히는 것밖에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악력이 중요한데, 그래서 악력을 여러분들 키우기 위해서 악력계도, 악력기라고 표현합니까? 그런 것도 이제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자, 그러면 내가 악력이 강해야 되잖아요. 쉽게 더 설명하면 악력 측정을 했을 때 세게 나오면 세게 나올수록 좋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게 악력기입니다. 이 측정하는 거 체대생들 이걸로 막 측정하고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딱 주면, 자, 받았어. 그러면 여러분들 전원을 켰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바로 하나, 둘, 셋 꽉 잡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한테 묻습니다. 자, 요렇게. 아니죠. 받자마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이걸 조정하셔야 돼요. 이거 조정하면 이 간격이 좁혀졌다 벌어졌다 해요. 그 뜻이 뭐예요?
내가 어느 쯤에서 최고의 힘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손 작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간격이 좁아야 되겠죠. 이 간격이 좁아야 되겠죠. 좁아야지 내가 최고의 힘을 딱 내는 그 포인트에서 얘가 딱 얻어 걸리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이 악력계 세팅이 손잡이의 그런 너비가 이렇게 간격이 넓다 그러면 억지로 걸어갖고 불과 얼마 힘을 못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진짜 악력이 충분히 낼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힘을 못 내요. 이해하시겠어요? 이거는 내가 갖고 태어난 거고 내가 선택할 수 없었던 손의 크기잖아요. 그러면 내가 최고의 힘을 딱 낼 때 그 순간에 그 두께감을 딱 맞춰줘야 돼요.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라면 이 같은 수치가 만약에 높이 나와야지 좋다고 할게요. 또는 드라이브를 더 잘 치고 스트로크를 더 잘 친다 하면 이 측정값이 높게 나오려고 하면 자기가 몇 번을 잡아보든가 스트로크를 해보든가 또는 이 수치를 데이터 값을 보든가 아니면 자기가 편안하게 생각하는 딱 그 위치 세팅부터 해야 되겠죠. 이해하시겠어요? 저 우리 아들 저기 피아노 이제 공연하고 이런다 할 때 학, 그 학원에서 배워가지고 공연장 빌려갖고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학년 때였나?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요렇게 했었나? 그때 애한테, 우리 아한테 제일 먼저 이야기했던 게 뭔지 알아요? 아들아, 아들아, 거기 공연장에 들어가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면서 박수치고 이러면 긴장이 될 거야. 그러면 너가 처음 해야 될 건 잘 기억해. 피아노 앞에 앉거든 의자를 네 발과 손 칠 수 있는 그 편안한 그 너비에 맞춰서 당겨 앉는 게 제일 중요해. 기억해, 기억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맞는 말입니까? 안 맞는 말입니까? 피아노 얼마나 요즘 현란하게 칩니까? 근데 거기서 여러분들은 어떤 시각으로 그런 공연을 볼지 모르겠지만 저는 학부모들이 다 앉아 있으면 덩치 큰, 키 큰 형아 누나야들도 앉고요. 그리고 키가 쪼매난 애기들도 앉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의자를 자기에 맞춰갖고 당긴다는 생각을 잘 못해요. 다 긴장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쳐야 되는 줄 알아요. 그래서 발도 막 끝에, 발끝에 이렇게 누르는 그 페달도 닿을 듯 말 듯 하고 되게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포지션으로 이렇게 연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잘하든 못하든 그건 둘째치고 그런 걸 계속 이제 우리 아들한테 가르쳤거든요. 너가 생각하는 그 의자의 포지션을 딱 맞추는 그거부터 무조건 해. 그 다음에 네가 원하는 연주를 하는 거야. 그래야지 실수도 더 안 할 수 있고 네가 하던 그 편안함에서 손가락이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고. 여러분, 모든 게 그렇지 않습니까? 자동차를 샀어. 그럼 여러분들 그냥 앉아갖고 운전해요? 아니잖아. 시트부터 맞추잖아요. 시트부터. 저는 얼마나 예민하냐면 나 이때까지 차 사가지고 운전했는지 십몇 년이 됐을 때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그 메모리 시트 기능 있잖아요. 일 번 누르면 일 번 운전자 맞추는 거. 나 그 최근에 겨우 이제 한번 그런 걸 사봤어요.
와, 진짜 좋대요. 내도록 그 왜 이 앞으로 당기고 이렇게 각도 맞추고 허리 맞추고, 또 우리 사람 탑 보면 뭐 바짝 당겨갖고 이렇게 운전하거든. 우리 사람은 저보다 훨씬 이 신장이나 팔 길이나 이 상체 이 시트 포지션이 다르니까, 아, 그걸 다시 찾는다는 게 상당히 그게 좀 귀찮고 스트레스더라고요. 똑같아요. 왜? 왜 시트 포지션을 맞춰요? 내가 긴급할 때 브레이크 바로 팍팍 밟을 수 있게, 그 브레이크 밟는 그 페달 또는 엑셀 밟는 그 어떤 피로도를 계산했을 때 내가 가장 편하고 내가 가장 빠르고 강력한 힘으로 빨리 반응할 수 있는 그 발 길이를 시트 포지션으로 맞추는 거잖아요. 그리고 핸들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핸들도 쭉 팔 펴서 핸들 돌리라 하면 완전 어깨 둘 굴러 빠질걸? 오십 견 오듯이 아파 죽잖아요. 핸들도 자기가 힘쓰기 좋은 그 포지션으로 딱 이렇게 상체를 맞추죠. 똑같아요. 같은 원리예요. 근데 그런 건 그렇게 하면서 왜 배드민턴은 여러분들 손아귀에 마침 맞게 그렇게 세팅한다는 생각을 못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다음 그 타올그립 유저들 뿐만 아니라 모든 테니스든 동호, 그 배드민턴이든 동일하겠죠. 근데 타올그립 유저들이 특히나 이제 그립 피팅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기 타올그립 또 여기서 또 쓸데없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고정관념에 많이 사로잡혀 있어요. 저도 제 아집하고 고집 때, 고집으로 이렇게 여기서 막 이야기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차피 그 받아들이고 판단하는 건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그 좋은 것만 받아들이고 아이디어만 그렇게 반짝 받아들이셔도 이거 남는 장사죠. 저한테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같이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 좀 더 좀 느껴보면 좀 더 많이 조금 더 안다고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건데, 자, 빗길이에요. 빗길. 빗길에서 타이어, 차가 안 미끄러지려고 하면 타이어 성능이 어때야 될까요? 빗길 전용 타이어라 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해봐요. 왜냐하면 이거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을 지금 일깨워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도 묻고 왜 그러냐고 이렇게 따지듯이 설명해 달라 해가지고 이거를 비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빗길의 타이어 어때야지 접지력이 좋고 안 미끌릴까요? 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빗물을 밖으로 많이 뿜어내는 게 좋은 성능일 가능성이 하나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빗물을 옆으로 엄청 요란하고 어, 화려하게 빗물을 많이 뿜어 배수해내는 거예요. 밀쳐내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지나가는 차들이나 뒤에 오는 차들은 환장하겠죠. 완전 뭐 안개처럼 뿌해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그 해당 차량은 훨씬 더 다른 타이어보다 차량보다 안전할 수 있어요. 빗물을 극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배수, 밀어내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이제 자동차 경주하는 것들 보면 빗길에서 하면 빗물이 정말 바깥으로 많이 튀어요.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내가 손에 땀이 정말 많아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땀을 흡수를 해야 된다. 무조건 흡수 많이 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은 그거예요. 내가 땀이 너무 많으니까 타올을, 얇은 타올이 아니라 두툼한 타올을 해야 될 거야. 그래야지 그 내 땀을 다 적셔서 그게 흡수를 하니까. 그 생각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땀이 많아서, 땀이 많다는 거는 액체고 미끄러지고, 그래서 라켓을 제대로 쥘 수가 없고 날아갈까봐 걱정이 되니까 뒤에 뽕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안전장치처럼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 땀을 극복하고 미끄러움을 극복하는 방법은 마찰 계수를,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이거죠. 수세미 같은 걸로, 때타올 같은 걸로 딱 잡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 빗물이나 물기가 있어도 그 마찰 계수 거친 부분들이 내 피부에 딱 이렇게 뭐라 그러죠? 사포처럼 딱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차라리 그런 거칠고 마찰 계수를 높여서 고정력을 확보해주는, 그립력을 확보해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그러면 이든 저든 땀이 많은 분들은 어때요? 타올 그립이 결국에는 두꺼워져요. 마찰 계수를 높이려고 해도 두꺼워지고. 그럼 두꺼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이제 자기가 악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 그립 사이즈가. 땀이 많은 사람들의 치명적인 약점이에요. 땀이 많으니까 아대를 하고, 겨드랑이에서 내려오는 이 땀도 많으니까 아대를 하고 별 짓을 다 해보지만, 그러면 두꺼운 타올 그립으로 갈 수밖에 없고, 또는 제가 판매하는 것들도 땀 많은 사람들용은 고가이거나 대부분 다 두께감이 있습니다. 두께감이 있게 그 올들의 마찰 계수를 높여가지고 제작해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왜 이 이제 싱글토프 오리지널 같은 이런 게 땀 많은 사람들에게 유리하냐, 땀 흡수가 잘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 막 이런 식으로 사기 전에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발 좀 그냥 써보는 게 답이에요. 뭐 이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해 본들 자기가 가진 생각 안에서 그걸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무조건 두툼해야 돼. 땀 흡수가 잘 돼야 돼. 꼭 그런 건 아닙니다. 타올 그립을 진짜 이렇게 심취해 갖고 써보시면. 그러니까 이런 분들 오늘의 영민님처럼 자기는 이 처음에 이제 타올 그립 감긴 상태로 도착했을 때 이분이 제가 판매하는 것 중에 제일 얇은 게 이제 어, 싱글 라이트인데 그걸 감아 놓으신 거예요. 자, 그럼 벗겨 볼게요. 벗겼어. 그러면 뮬러가 겨우 한 겹, 두 겹이에요. 그 마음 어떤지 이해하실까요? 나는 이게 이제 지 파이브로 왔단 말이에요. 기본 이제 이게 뭐 지 이라고 적힌 것도 있고, 대만 쪽 요쪽에는 지 이 요런 식으로 표현하고, 대부분 요넥스 계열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은 지 파이브 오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거의 갖다 보시면 돼요. 거의 갖다 보시면 되는데, 그 상황에서 자기가 이제 스트로크를 하려고 하니까 땀이 많고 이러니까 타올 그립을 일반적인 걸 감아보니까 두툼해. 두툼하니까 악력이 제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 내가 힘을 빡 줘야 되겠는데 이게 두툼한 거야. 여러분 철봉 턱걸이 할 때 어때요? 마침 맞은 굵기면 짝짝 당기는데 이게 파이프가 굵어 이러면 이 손가락이 이렇게 쭉 펴지거든요. 힘을 못 쓴다 소리예요. 턱걸이 하는 개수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렇게 답답하니까 어떻게 뮬러를 얇게 감고 그래도 안 되니까 어떻게? 아우, 저기 뭐 시중에 판매하는 타올그립 중에 제일 얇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얇은 걸 감으면 어떻게? 그래도 두꺼워. 두껍고 쿠션감은 없고. 왜? 뮬러 한두 바퀴 감으니까. 이 쿠션감 중요하다 했습니다. 두께감도 중요하고 원하는 쿠션감도 나와야 돼요. 이게 얇게 하기 위해서 뮬러를 한 바퀴만 감으세요. 그러면 딱딱해져요. 딱딱하면 거기서 오는 또 부담스러움이 있어요. 손에. 참 이게 손이 진짜 민감해요. 완전 이게 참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감각을 여기서 느낄 만큼, 여기에 눈이 달린 것만큼, 감정이 있는 것만큼 예민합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그 제일 얇은 타올 그립을 시도해 보신 거예요. 시도하면 말기고, 땀이 이렇게 많은데 땀 많으면 얇은 거에서 어떻게 답이 나옵니까? 안 나오지. 그래서 이제 피팅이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땀의 흡수율, 그게 굳이 기필코 타올 그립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촉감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타올 그립도 색깔에 따라서 느낌 다 달라요. 그 염료라는 게 그 섬유하고 반응해 가지고 그 섬유 사이사이에 염색이 되는 과정에서도 우리가 미세하게 촉감 같은 게 다르거든요. 원단의 무게도 좀 달라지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타올 그립의 종류가 브랜드 게 있을 거고 색깔이 있을 거고 어떤 촉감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썼는데 나는 이걸 쓰고 싶은데 감았을 때 두껍게 하면 안 맞는 거야. 그랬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피팅을 하는 거죠. 내가 그 타올 그립을 쓰고 싶으니까. 그게 좋아서 쓸 수도 있고, 내가 땀이 너무 많아가지고 땀이 철철철철 흘러 넘치는데 다른 것들은 감당이 안 돼요. 오버그립은 당연히 감당 안 되겠죠. 그건 홍수나는 수준이니까. 그러니까 땀이 많으니까 두께감 있는 타올 그립을 써야 되고, 또는 마찰 계수를 높은 그런 기필코에서 비싸게 파는 걸 쓰고 싶으니까 이분은 지금 싱글터프 오리지널 주문 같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감아야 되는데 너무 두꺼우니까 어쩔 수 없이 이 나무 부분을 좀 더 쉽게 설명하면 갈아내고, 마침 맞게 갈아내고, 균일하게 평행하게 대칭에 맞게 팔각을 다 이쁘게 살려갖고 갈아내고 이제 감아서 내가 이 땀의 부분도 어느 정도 해결을 하고, 그리고 필요한 악력을 이렇게 탁 적용할 수 있는 그 두께감으로 스트로크를 하겠다는 뜻이죠. 어, 우리가 참 별난, 별난 척을 많이 하죠, 여러분. 어, 그리고 라켓도 여러 수십 자루 사가지고 자랑하듯이 부채 펴놓듯이 탁 펴면서 내가 라켓 뭐 수집병이 있고 또는 내가 이것저것 다 써보고 예민한 척을 한단 말이죠. 다 해도 돼요. 근데 왜 이건 안 합니까? 이거 내한테서 피팅하라 소리 아니에요. 라, 그 손잡이 사이즈가 또 지 식스도 있고 지 파이브도 있잖아요. 더, 그러니까 뭐 다른 아펙스라든지 던롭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 더 얇은 단계도 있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두께감. 두께감. 여기서 어떤 무게 변화도 조금 있을 수 있지만 그런 어떤 소소한 변화보다는 내가 힘을 딱 쓸 부분에 쓸 부분에서 딱 요 두께감이 딱 맞춤 맞게 이렇게 맞아 들어갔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마음에 안 들던 라켓도 마음에 들 수 있을 그런 수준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꼭 뭐 타올그립 유저들은 반드시 그립 피팅이 필요할 겁니다 라는 제목일 테지만, 여러분들이 이 그립 두께에 대해서 그리고 내 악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으면 평소에도 이렇게 굵은 걸로 이렇게 한번 스트로크 하듯이 이렇게 딱딱딱 잡아보고 얇은 걸로 잡아보고 이렇게 하면 당, 당신이 분명히 느끼게 될 거예요. 어? 이게 더 훨씬 느낌이 좋은데? 어, 이게 훨씬 더 내가 간결하게 딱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으면 당신한테 맞는 그 그립 사이즈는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내가 뮬러를 좀 감아서 조금 쿠션감 있게 느끼고 싶고, 여기서 내가 원하는 그립을 감았을 때 두께감이 딱 그 두께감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면 어떻게? 뭐 여기를 깎아내는 수밖에 없죠. 예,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훨씬 더 나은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 있고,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